그래가지고 그때 북한에서 내려온 청년들이 모여가지고 이 공산당의 잔해, 공산당의 실제적인 모습을 막 공개를 하기 시작했어. 그런데 이때 남쪽에 있던 남로당, 이 공산주의자들이 이들을 공격한 거예요.
아,
공격해서 막 때려 죽이고 싸움이 붙은 거예요.
아,
싸움이 붙어갖고 이제 이 기독 청년들이 밀려가요. 밀려가다 단성사 쪽으로 밀려가다가 거기에 은폐한 곳이 기독교인 숨는 데가 있다고 거기서 숨어 들어갔죠. 숨어 들어갔는데 거기에 우리가 아는 시라소니가 거길 그 깡패들이 막 같이 싸우는 걸 보고 와서 같이 싸움에 관여하는데 한쪽은 북한 말을 쓰고 한쪽은 남한 말을 쓰는 거예요.
아,
그러니까 이 깡패들이 어느 편 들었겠어요? 남한 편을 든 거예요. 이게 실질적으로 남한 애들은 공산당들이에요.
아,
그 여기 편을 들으니까 이 사람들이 지다가 못 견뎌서 뛰어들어가서 숨은 거예요. 그걸 알고 시라소니가 뛰어들어가죠. 뛰어들어가서 보니까 이상해. 예수 믿는 거기에 가보니까 깡패들이 모이는데 담배꽁초도 있어야 되고 핫도장도 있어야 되고 뭐 막걸리잔도 있어야 되고 하는데 하나도 없고 성경책만 있는 거예요.
아,
이상하게 생각하니까 이게 뭐냐 했더니 자초지종 얘기를 쫙 하니까 이때의 깡패들이 애국자로 바뀌어버려요.
아, 아, 아,
독립군이 돼버리는 거예요. 이렇게. 근데 그런 사람들이 여러분 시라소니라든지 김두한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다 변화되는 거예요.
다 그렇게 된 거야.
그러니까 지금도 우리나라